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취업인생의 터닝포인터 강사 문근영입니다. 자, 오늘도 면접장 가면서 보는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자, 오늘은 면접장 갔을 때 여러분들이 내가 아무 경력이 없는 그냥 신입 상태로 갔었을 때를 가정을 하고 이런 질문을 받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영업 혹은 재무, 인사, 회계, 기술 이런 쪽 관련해서 직무에 지원을 하셨는데, 아, 이쪽 해당 분야 경험이 없으신데 잘 할 수 있겠습니까? 라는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 어떤 식으로 답변을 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모든 질문을 받았을 때는 항상 이 질문이 의도하는 바 혹은 내포하고 있는 바가 무엇인지 이 부분을 확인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이 질문의 의도를 한번 살펴보면 결국에는 회사 입장에서는 경력이 있는 신입, 흔히 말하는 중고 신입이라든지 아니면 아예 경력자들을 선호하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요새 트렌드가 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만큼 신입을 뽑아서 하나부터 열까지 가르치는 데 있어서는 좀 힘들다. 그러니까 아예 중고 신입이라든지 경력이 있는 사람이 왔으면 좋겠다. 신입인데도 불구하고 실제로 뽑히는 사람들은 대다수 경력자들이 뽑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부분일 수도 있지만 이런 경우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그랬다고 가만히 있을 수는 없으니까 만약에 면접장을 가셨는데 이런 질문을 받았다면 어떤 식으로 답변을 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질문을 받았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네, 저는 현재 안타깝게도 실무 경험은 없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하얀색 도화지 위에 누군가 그림을 그렸을 때 최고의 걸작이 탄생을 할 확률이 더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 최고 품질의 도화지 같은 사람이다 라고 저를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동안 대학교에서 땡땡 전공을 하면서 열심히 공부를 해왔기 때문에 무언가를 그려낼 수 있다라고 하면 그 어느 사람들보다 더 높은 수준의 완성도를 가진 그런 직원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록 실무 경험은 없지만 다른 지원자들보다 더 열심히 배울 준비가 되어 있고 개인 시간을 투자하더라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열심히 배워서 일 잘할 수 있는 그런 직원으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렇게 답변을 해드렸죠. 여기에서 가장 핵심은 제가 한 가지 사례를 비유를 해드렸죠. 제가 하얀색 도화지 같은 사람이지만 거기에 무언가 스스로 노력하기도 하고 완성도 높은 사람이 됐을 경우에는 분명히 회사에 일 잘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드렸잖아요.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내가 노력을 그만큼 하겠다 라는 부분을 간접적으로 도화지 사례를 빗대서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된 거예요.
물론 경력이 있는 사람이 오면 당연히 이런 부분도 별로 소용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 다들 신입 경쟁자들과 한 조가 돼서 들어갔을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하시는 게 오히려 현명한 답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최근에 다 경력자들만 선호하고 그 다음에 채용 방식도 다 수시 채용으로 바뀜으로 인해서 대학교 졸업하신 대졸 공채 수준의 이제 학생분들이 실제 지원할 수 있는 데가 많이 줄어들고 있다는 그런 사실들이 너무 안타까워서, 그래서 오늘 이 질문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런 질문을 알고서 현명한 답변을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취업 인생의 터닝포인트 강사 문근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